중삼 비상 삼과 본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The Secret of My Father인데요. 파라코인 줄 알았던 아버지 김용환이 사실은 독립운동가였음을 알게 된 딸의 이야기입니다. 이번 과의 주요 문법입니다. 첫 번째 문법으로는 명사절 접속사 if가 나옵니다. 예문을 먼저 보실게요. I was not sure if he was telling the truth. 나는 확신하지 못했었습니다. 그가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자, 이렇게 명사절 접속사로 쓰인 if는요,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요. 이 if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어, 주로 동사의 목적어절을 이끄는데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wonder이라든지 not know라든지 ask라든지 not sure, 뭔가 분명하지 않은 거 있죠. 그래서 알고 싶다, 궁금하다, 뭐 이런 단어들과 함께 쓰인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if는 whether이랑 주로 바꿔 쓸 수 있는데요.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어, 크게 두 가지 정도 보시면 되는데 우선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로 어, 이 if절은 주어절로는 쓰이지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if가 명사절 접속사 역할을 한다고 했죠. 자, 명사절 접속사는 원래 주어, 목적어, 보어를 다 이끌 수 있어야 되죠. 명사절이니까요. 그렇지만 이 if는 주어절로는 잘 쓰이지 않고 이 문장에서처럼 목적어절로 주로 쓰이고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 If the workers are honest is important. 어, 직원들이 정직한지 아닌지는 중요합니다 라고 하고 싶은 거죠. 근데 지금 이 직원들이 정직한지 아닌지는 이라고 주어절로 쓰이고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if로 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는 뭘로 쓰셔야 되겠어요? whether로 쓰셔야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어, whether이나 if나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를 갖지만 if는 주로 목적어절을 이끄는 경우에 쓰이는 거고 whether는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절로서 다 이끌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or not과 함께 쓰이는 경우를 보셔야 되는데요. whether 같은 경우는요, whether or not 이렇게도 쓸 수 있고 whether she's back or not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if는요, I'm not sure if she's back or not 이렇게 쓰는 거는 맞지만 I'm not sure if or not she's back, if or not을 붙여서 이렇게 쓰지는 않아요. 그래서 뒤에 바로 or not이 올 때는 whether를 쓰셔야 되고 어, 뒤에 와 있을 때는 or not이 뒤에 와 있을 때는 if나 whether를 둘 다 쓸 수 있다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if 하면 생각나는 게 또 하나 있죠. 만약 뭐뭐라면 이라는 의미가 생각나시죠? 자, 이렇게 if는 뭐뭐인지 아닌지와 만약 뭐뭐라면의 의미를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로 쓰일 때는 명사절 접속사로 쓰인 거기 때문에 주목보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만약 뭐뭐라면 이라고 쓰였을 때는 조건절을 이끄는 또는 가정법에서 쓰이는 if죠. 그래서 부사절 접속사가 되는 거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법은 과거 완료입니다. 문장을 먼저 보실게요. When I was sixteen years old, 내가 열여섯 살이었을 때 my family had already made an arrangement for me to marry him. 우리 가족은 내가 그와 결혼을 하게끔 미리 결정을 해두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자, 지금 시제를 잘 보시면요. 내가 열여섯 살이었던 것이 과거예요. 근데 그것보다도 더 먼저 이미 결혼을 하게끔 결정을 지어놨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과거의 한 시점보다 더 옛날, 한 차례 더 이전을 나타내고 싶을 때 우리는 과거 완료를 쓸 수 있습니다. 과거 완료라는 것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had 피피의 형태로 쓰게 되고요. 현재 완료와 마찬가지로 계속, 경험, 완료, 결과 이렇게 네 가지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이미 만들었다, 이미 결정했다, 이미 완료했다의 의미이기 때문에 네 가지 용법 중에 완료에 속하게 되겠죠. 어, 다른 쓰임도 한번 봐보시면 He said yesterday. 그는 어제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을 했냐면 He had been on a diet for the past four months. 지난 네 달 동안 다이어트를 해왔다고 어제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 말한 게 과거면 다이어트를 해왔던 거는 더 옛날부터 시작을 한 거죠. 그러므로 과거 완료를 쓰고 있고 네 가지 용법 중에서 네 달 동안 계속 해온 거기 때문에 계속에 속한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예문 보시면요. Had you seen my pen before you left the room? 너가 방을 떠나기 전에 내 펜을 봤니? 라는 문장인데 너가 나의 방을 떠난 것 자체가 지금 과거예요. left라고 과거 시제 썼죠. 근데 그것보다 더 전에 내 펜을 본 적 있니? 더 옛날에. 그러니까 had seen 이라고 과거 완료를 쓰고 있고 뭐뭐 한 적 있니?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네 가지 용법 중에 경험의 의미로 쓰이고 있는 거죠. 완료는 우리 문장에서 봤으니까 넘어가고요. 결과로 쓰인 예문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She couldn't enter the building because she had lost her key. 어, 그녀는 그 빌딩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키를 잃어버렸거든요. 자, 들어갈 수 없었던 게 과거예요. Couldn't enter. 그러면 키를 잃어버렸던 것은 그것보다 더 옛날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 완료 had lost가 쓰이고 있고 네 가지 용법 중에서는 결과적으로 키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키를 잃어버린 것에 대한 결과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네 가지 용법 중에 결과에 속한다는 것. 그리고 이 빌딩에 들어갈 수 없었던 이 시점까지도 키가 없었다라는 그 결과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인 용법에 속한다는 것까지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본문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The Secret of My Father 이에요. In nineteen forty-six, 천구백사십육 년에 이렇게 연도를 쓸 때 전치사 in으로 연결하는 거 봐두시고요.
A strange man visited me and asked, "Are you Mister Kim Yong-hwan's daughter?" 어, 너가 김용환의 딸이니? 라고 누군가 방문해서 물어봤다라는 거죠. 자, 지금 천구백사십육 년이라는 정확한 시점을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제는 과거 시제가 나오겠죠. 그래서 a strange man visited 그리고 asked 이렇게 과거 시제로 연결되는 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따옴표로 묶여진 이 문장은 직접 화법으로 말한 것을 그대로 전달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말했을 때의 그 시제 그대로 are you? 라고 지금 현재 시제로 물어보고 있는 거. 그래서 시제에 조금 주의를 해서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For me, 나에게 this was an odd question. 이것은 이상한 질문이었어요. 왜냐하면 I was more used to being called the daughter of a paraco. 아, 왜냐하면 나는 더 익숙해져 있었거든요. 불리는 것에. 뭐라고 불리는 것에 익숙해져 있었냐면 파라코의 딸이라고 불리는 것에 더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에 이 질문 자체가 이상하게 들렸다라는 거예요. 김용환의 딸이니? 이 질문 자체가 이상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보통은 너 파라코의 딸이니? 라고 물어봤던 거죠. 자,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접속사 because 쓴 거 봐두시고요. Be used to 요거 잘 보셔야 되죠. 지금 be used to 다음에 동명사가 왔어요. 이랬, 이랬을 때는 뭐뭐 하는데 익숙해지다 라는 뜻입니다. 근데 만약에 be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게 되면 말 그대로 뭐뭐 하는데 사용이 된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비동사 없이 그냥 used to 동사 원형 이렇게 쓰면 뭐뭐 하곤 했다의 의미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뭐뭐 하는데 익숙해지는 거기 때문에 be used to being 이렇게 동명사를 써야 되는데 시험 문제에서는 be used to be 이렇게 주고 틀린 거를 찾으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나, 내가 어, 파라코의 딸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불림을 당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로 being called예요. be 피피로 쓰고 있는 거죠. 어, 시험 문제에서는 I was more used to calling 이라고 해서 틀리게 낼 수도 있겠죠. 그죠? 내가 부르는 데 익숙해진 게 아니라 불림을 당하는 데 익숙해진 거기 때문에 being called 이렇게 수동태 표현인데 동명사로 쓰고 있는 거 잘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I'm your father's friend. 나는 너의 아버지의 친구란다. You may wonder. 너는 아마도 궁금할 거야. If it is true. 이게 진짠지 궁금할 거야. But your father, 너의 아버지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뒤에 이제 생략이 되어 있죠. The man said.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너는 아마도 궁금할 거야. may는 조동사로서 두 가지 의미를 가질 수 있죠. 추측이나 허가의 의미를 가질 수 있는데 여기서는 궁금할 거야 라고 추측의 의미로 쓰이고 있다라는 거 잘 봐두시면 되겠고 어, 뭐뭐인지 아닌지, 이것이 진짜인지 아닌지 궁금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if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는 명사절 접속사 if고 wonder이라는 동사의 목적어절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if는 whether로도 바꿨을 수 있겠죠.
그래서 whether로는 바꿔 쓸 수 있으나 that으로는 바꿔 쓸 수 없어요. that도 명사절 접속사가 되지만 if는 wonder, 궁금하다, 알고 싶다, 알려줄래? 이런 식으로 불분명한 이야기를 할 때 if를 쓰는 거고 that은 분명한 이야기예요. I'm sure, I'm certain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어, 불분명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wonder이라고 했기 때문에 명사절 접속사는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를 가진 if나 whether를 써야 된다라는 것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버지의 친구라는 분이 너 이거 진짠지 궁금하겠지만 사실 너의 아버지는 말이야 라고 이제 이야기를 꺼내시는 거죠. At that time, 그 당시에 I was expecting, 저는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뭘 기대하고 있었냐면 disappointing news, 실망스러운 뉴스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Since, 왜냐하면 I did not have good memories of my father. 저는 아, 우리 아버지에 대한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 게 없었거든요. 좋은 기억이 없었기 때문에 분명히 이번에도 뭔가 실망스러운 그런 뉴스를 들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At that time이라고 그 당시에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당시에 내가 기대를 하고 있었던 그 진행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I was expecting 이라고 과거 진행 시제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뉴스는 뉴스인데 어떤 뉴스냐면 실망스러운 뉴스예요. 자, 뉴스는 실망을 시키는 거죠. 실망을 느끼는 게 아니라 실망을 느끼는 건 사람이고 뉴스는 실망을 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분사 disappointing을 쓰고 있고 이 현재 분사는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뭐이기 때문에라는 접속사 since가 쓰였어요. 아까 나왔었던 because로 서로 바꿔 써도 된다는 것까지 같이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페이지에서는요, be used to와 함께 쓰는 표현들 이거 잘 공부하셔야 될 것 같고 우리 주요 문법인 명사절 접속사 if 잘 봐두시고요. 그리고 어, 현재 분사 쓰였던 거까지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Back in the nineteen twenties, 천구백이십 년대로 돌아가 보면 whenever people saw me in the village, 사람들이 마을에서 나를 볼 때마다 they would say, 그들은 말하곤 했었습니다. 뭐라고 말을 했냐면 there goes the Paraco's daughter. 저기 파라코의 딸 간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말을 하곤 했다라는 거죠. 자, 뭐뭐 할 때마다 할 때 whenever 하는 거 보시고 어, 그들은 말을 하곤 했습니다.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는 조동사 would죠. 그래서 used to라고 바꿨어도 된다는 것까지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there goes the Paraco's daughter. 저기 파라코의 daughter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부사가 앞으로 튀어나온 도치 구문이에요. 부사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왔을 때는 주어와 동사를 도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goes가 먼저 왔고 주어인 the Paraco's daughter가 뒤로 빠져있는 문장이죠. 자, 하지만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이런 도치 구문에서 만약에 주어가 대명사라면 도치를 하지 않아요. 이를테면 there she goes 이렇게요. There goes she 이건 틀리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대명사일 때는 도치를 하지 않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이렇게 도치를 해서 쓴다는 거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My father was a son. 우리 아버지는 아들이었어요. 어떤 아들이었냐면 from a very rich family. 아주 부자인 그런 가문의 그런 가문 출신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뭐뭐 출신의 할 때 from이라는 전치사고요. Instead of living the life of a 선비, 선비의 삶을 사는 것 대신에 he was always at the gambling house. 그는 항상 도박하는 곳에, 도박하는 집에 거기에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자, 뭐뭐 하는 대신에 할 때 instead of라는 표현을 쓰죠. 그런데 전치사 of로 연결하고 있기 때문에 뒤에는 꼭 동명사로 연결하셔야 됩니다. Instead of live가 아니라 instead of living 이라고 동명사 쓰셔야 되는 거 잘 보시고요. 빈도부사 나왔죠? 항상 뭐뭐하다. 빈도부사기 때문에 비동사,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에 쓰셔야 됩니다. 이 문장에서는 was가 지금 동사기 때문에 비동사라서 이거 뒤에 지금 always 쓰고 있는 거 빈도부사의 위치 한번 잘 보시고요. That is why he was called a 파라코. 그렇기 때문에 그가 파라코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that is why라는 구문이 나왔어요. That is why 다음에는 결과가 와야 되고 that is because 다음에는 이유가 와야 합니다. 지금 이 문장 같은 경우는 gambling house에 매번 가기 때문에 그 결과 파라코라고 불리게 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여기가 결과죠. 그러므로 why를 쓰셔야 돼요. 여기서 because 쓰면 틀리다라는 거 잘 기억을 해두시고 그가 누구를 부르는 게 아니라 그가 불림을 당하는 거기 때문에 was called라고 수동태 쓰이고 있는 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which means someone. 그것은 의미합니다. 사람을 의미합니다. 어떤 사람을 의미를 하냐면 who ruins his family's fortune. 그의 가족의 재산을 다 망쳐버리는, 다 탕진해버리는 그런 사람을 의미합니다. 지금 관계대명사가 두 번이 나왔어요. 자, 첫 번째 관계대명사는 컴마를 찍어서 계속적 용법으로 쓰고 있거든요. 자, 계속적 용법으로 쓰이면서 뒤에 주어는 안 보이는 주어를 집어삼킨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이렇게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는 and it으로 해석하시면 거의 다 말이 돼요. 그래서 그리고 그것은 이라고 풀어서 해석을 하시면 되고 이거를 두 단어로 풀어 쓰라고 하면 and it이라고 풀어 쓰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그것이 바로 그가 파라코라고 불리게 된 이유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리고 파라코는 의미합니다. 이러이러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뒤에 있는 관계대명사를 보시면 사람은 사람인데 그의 가족의 재산을 탕진하는 사람이라고 어, 앞에 있는 someone, 선행사를 수식하는 관계대명사 who예요. 어, 선행사가 지금 사람이니까 who를 쓰고 있는 거죠. 그리고 뒤에 보니까 주어는 안 보이네요. 그러므로 주어를 집어삼킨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똑같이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앞에 거는 컴마를 찍어서 계속적 용법이기 때문에 풀어서 해석을 하시면 되고 뒤에 있는 관계대명사는 컴마가 없죠. 그러므로 한정적 용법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듯이 어, 그의 가족의 재산을 탕진해버리는 사람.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듯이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둘 다 주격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주격관계대명사가 쓰였을 때는 뒤에 나오는 동사를 선행사의 수 일치하셔야 되죠. 그래서 지금 파라코나 someone이 한 명이기 때문에 means, ruins 이렇게 동사에 s를 붙이는 것까지 잘 챙겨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요. 뭐뭐 하곤 했었다라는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는 조동사, 그리고 두 번이나 관계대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구별해서 잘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Your father has gambled away all of the money. 너의 아버지는 모든 돈을 다 도박을 해서 잃어버렸어. And 그리고 now he is asking for more. 그리고 더 많이 요청하고 있단다. Go and tell him. 가서 말하렴. That we have no more money left. 더 이상 남은 돈이 없다고 아버지한테 가서 말하렴. 이라고 my mother would tell me. 저에게 말하곤 했습니다. Whenever she sent me to the gambling house. 그 도박장으로 나를 보낼 때마다 더 이상 돈이 없다라고 말하라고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자, 지금 문법적으로 봐야 될 부분들이 좀 있는데요. 우선 이 말했던 시점에서 너의 아버지가 돈을 다 도박을 해서 잃어버렸잖아요. 자, 그런데 언제 돈을 잃어버렸는지 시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잃어버렸다라는 언젠가 잃어버렸다는 사건이 중요하고 그 결과 지금 돈이 없다라는 현재의 결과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 시제가 아니라 현재 완료 시제를 쓰고 있는 거고, 현재 완료의 네 가지 용법 중에서는 gamble을 해서 그 결과 지금 돈이 없다라는 것까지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네 가지 용법 중에 결과에 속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go and tell him, 가서 아버지에게 말하렴 이러이러이러하다는 것을 이라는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쓰이고 있고요. 지금 이번 우리 주요 문법 중에 하나가 명사절 접속사 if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if가 아니라 that을 써야 된다는 것도 잘 구별해서 공부하셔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러이러하다는 것, 분명한 사실을 전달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if가 아니라 뭐뭐하는 것이라는 접속사 that이 쓰이고 있다는 거 잘 봐두시고요. 돈은 돈인데 남은 돈이 없는 거죠. 그래서 left가 어, 남겨진 돈이 없는 거기 때문에 과거 분사로 쓰였고 뒤에서 앞으로 money를 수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엄마가 말을 하곤 했었다. 아까도 나왔었죠? 뭐뭐 하곤 하다. 과거의 습관을 말할 때 would라고 하거나 또는 used to라고 할 수도 있다는 것까지 같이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Then 그러면 my father would yell at me angrily. 그러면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화가 나서 소리치곤 했습니다. 그죠? 여기서도 would는 과거의 습관이죠. 뭐뭐 하곤 했다. 그래서 used to로 바꿔도 되겠습니다. Why did you come empty-handed? 너 왜 빈손으로 왔니? empty-handed라는 빈손으로라는 표현도 봐두시고요. Bring me more money. 나에게 돈을 더 가져와. 이러면서 매번 화를 내셨던 거죠. 이번 페이지에서는 우리 시제, 현재 완료 쓰인 거라든지 과거의 습관 여러 번 나오고 있으니까 잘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When I was sixteen years old, 그러다가 내가 열여섯 살일 때 my family had already made an arrangement for me to marry Mister Seo. 어, 내가 열여섯 살일 때 우리 가족은 내가 미스터 서랑 결혼을 해야 한다고 이미 결정을 해두셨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우리 이거 아까